어디서? 좀 앉으시셔야죠. 스님, 일어나셨어요? 여기가 어디야? 어딘 거 이거? 스님, 아이고. 입맛이 멋있네. 좋아요.
진짜 또 뭐,
고개를 좀 받치고 있어요.
뭐, 완전.
아빠 가만히 가니까. 딱 앉아있어요. 소화가 되죠. 스님, 스님, 스님 일어나세요.
진짜 스님.
스님,
머리.
스님. 차렷 자세 하고 있잖아. 자세를 찍어야지. 딱 차렷 자세. 어? 어? 스님. 뭐 생각이, 기분 생각이, 어? 일어나셨다. 스님. 뭐가 생각하시는? 스님. 다시 해탈의 경지에 들어가셨어, 지금 다시. 스님. 뭐가 왔다 갔다 하네 하면서. 소화 좀 시키셔야죠. 빵빵하십니다, 지금.
배요.
빵빵해요, 뭐가, 그죠, 지금. 오, 뭘 하신다. 화났다, 화났다. 이것들이 정체 하면서 지금 꼬라지고 있잖아. 이것들이 한쪽 한쪽 찡그리잖아. 스님, 식사시랑 힘드셨습니다. 이제 기도하셔야죠. 응?